뇌하수체 종양의 개념과 치료. 뇌하수체 종양이란? 뇌하수체는 뇌의 정중앙부 하단에 위치한 지름 약 1cm 정도 크기의 내분비 기관으로 전엽과 후엽으로 구분되며 신체에 필요한 다양한 호르몬을 생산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뇌하수체 전엽은 시상하부로부터의 자극에 반응하여 신체의 성장과 발육에 관여하는 성장 호르몬, 갑상선을 자극하여 갑상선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 부신을 자극하여 부신피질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생식샘에 자극하여 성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성선 자극 호르몬, 유방을 발달시키고 모유 생산을 촉진하는 프로락틴 등을 분비합니다. 그리고 뇌하수체 후엽은 소변량을 조절하는 항이뇨 호르몬, 출산 시 자궁수축을 촉진시키는 옥시토신 등을 분비합니다. 뇌하수체 종양이란 뇌하수체에 발생하는 모든 종양을 의미하는데 두개골 내부에서 발생하는 종양의 10에서 15% 정도를 차지합니다. 이는 다시 호르몬을 분비하여 증상을 나타내는 종양과 호르몬을 분비하지는 않지만 종양이 커지면서 주변 조직을 압박하는 종양으로 구분합니다. 뇌하수체 종양의 증상. 호르몬으로 인한 증상. 종양으로 인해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던 특정 호르몬의 분비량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거나 줄어들게 되면 다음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 분비 종양. 성장 호르몬은 성장과 발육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성장판이 닫히기 이전에는 거인증이, 성인이 된 후에는 말단 비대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고혈압이나 당뇨병, 동맥경화성 심장질환 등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분비 종양. 종양에서 생산되는 호르몬이 부신피질에서 생산되는 부신피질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얼굴이 달덩이처럼 붓고 복부 비만과 팔다리 근육 위축, 고혈압, 당뇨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프로락틴 분비 종양. 프로락틴은 유방을 발달시키고 모유 생산을 촉진하기 때문에 유방에서 유즙이 분비되고 생리가 멈추고 불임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기타 호르몬 관련 증상. 종양에 의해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수분과 나트륨의 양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면서 소변이 증가하고 심한 탈수와 갈증이 발생하는 요붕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주위 조직 압박으로 인한 증상. 종양이 성장하면서 주위 조직을 압박하면 다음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력 관련 증상.
뇌하수체 주위로는 시각을 담당하는 시신경과 안구를 움직이는 신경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종양이 성장하여 이들 신경을 압박하면 눈이 침침해지거나 시야가 좁아지는 증상, 안구 운동이 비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사물이 겹쳐 보이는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호르몬 관련 증상. 갑상선 기능 저하로 쉽게 피로감을 느끼거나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량이 증가하는 요붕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성욕이 떨어지거나 두통, 체중 감소, 식욕 부진, 빈혈, 위장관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하수체 종양의 진단. 뇌 자기공명 영상 및 뇌 CT 검사. 뇌하수체 종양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뇌 MRI나 뇌 CT 등의 영상검사를 시행하여 종양의 발생 여부와 크기, 주위 조직과의 관계 등을 확인합니다. 시력 및 시야 검사. 뇌하수체 종양이 성장하면 시신경을 압박할 수 있으므로 시력의 변화가 있거나 시야가 좁아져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호르몬 검사. 혈액 검사를 통해 호르몬 수치를 검사하여 뇌하수체의 기능이 어느 정도로 유지되고 있는지, 종양이 특정 호르몬을 분비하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뇌하수체 종양의 치료. 정확한 진단이 내려지면 종양의 크기와 위치, 종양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등에 따라 수술적 치료, 약물 치료, 감마나이프 치료 등을 단독으로 시행하거나 두 가지 이상의 치료를 함께 시행하는 병행 치료를 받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 종양으로 인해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을 통한 제거가 필요합니다. 종양의 크기가 아주 크거나 특별한 경우에는 개두술을 통해 종양을 제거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코를 통한 내시경 수술을 시행합니다. 경비적 내시경 뇌하수체 종양 제거술이라고도 불리는 내시경 수술은 코를 통해 내시경을 삽입하고 코 천장 부위에 뼈를 절제하여 뇌하수체 종양을 노출시킨 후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은 피부 절개가 불필요하고 개두술에 비해 합병증이 적으며 수술 시간이 짧고 환자의 통증과 불편함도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 호르몬을 분비하는 뇌하수체 종양은 약물 치료를 통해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종양의 크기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를 함께 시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종양이 약물 치료에 대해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조기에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마나이프 방사선 치료.
감마나이프는 감마선을 한 부위에 집중시켜 조사함으로써 병변을 제거하는 방사선 수술의 일종입니다. 감마나이프는 수술로 뇌하수체 종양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한 경우나 수술 후 종양이 재발한 경우에 효과적으로 시행될 수 있으며 최근에는 수술을 대체하여 1차 치료로 선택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뇌하수체 종양의 개념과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